Have been as good to how it is now, and your confidence has probably improved massively.
Yeah. It's about English?
Your English as a, as a general, okay?
아.
That's all it is. Do you want to look at yours? My daughter loves doing that. Every every picture. Every picture.
너 하나 주문해 빨리.
어, 저는 딸기 스무디.
Okay, so you so you've gone more the um, Gibbs' cycleway,
어, 저도 딸기. Strawberry 스무디로.
Strawberry 스무디.
which is which is okay, but you're wasting loads.
어떡해.
What should I do?
아, 나, 아, 나 어떡해.
I think so. Keep.
왜?
밥을 할까? 섞은 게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우유. 저 주방, 아니, 저 복도 불이 원래 사람이 없으면 꺼져야 되거든요. 근데 얼마나 파티에 사람이 많이 왔는지 저 불이 안 꺼지고 주방에는 디제이 하는 무슨 기계도 있었고 아까 보니까. 와, 너무 시끄러워. 너무 피곤한 날 애들이 가, 아, 파티를 하네. 아니, 띵동 누르고 기다리면 되지. 문 두드리는 행위는 왜 하는 거야? 어떤 애가 flat 애한테 Millie, everyone gone 이랬거든요. 근데 진짜 조용해졌어 갑자기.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인 건 내 칼과 가위도 써놓고 다른 데다 넣어놓거나 아무 데도 안, 넣, 안 넣어놓은 또 있었다. 오늘 오하세 lucky 방법이 뭐지? 뭐였지? 아, 핸드크림을 왼손부터 바르기여가지고. <laughs> 와, 이건 뭐 어떻게 찍을 수도 없어. 뭐.
어, 앞접시 저기 열면 열, 열면 다 있다잉.
비즈니스 강의를 들었어요. 저희가 또 공짜에 <laughs> 눈 돌아가지고 제가 이만큼이나 가져왔거든요.
그 사주 봐주는 그게 있던데?
진짜로?
어,
근데 그거 언니 그거 껐어? 언니 데이터 사용하는 거 얘네?
그런 게
그 챗지피티 왼쪽 그거 누르면은 데이터 이용 뭐 그런 거 있거든?
데이터 분석.
그거 꺼야지 언니의 그 개인정보들이 걔네가 develop 하는데 안 쓰인대. 이것도 릴스에서 봤어.
저는 오늘 설, 과 설명회 같은 거를 갔다 왔는데요. 비즈니스 school에서 하는 거거든요. 아직 스포츠 management를 들어보지 않아서 제가 스포츠 management를 하러 왔잖아요. 여기에 이 비즈니스 school은 비즈니스 이 뭐지? International business, 무역 같은 거, business analytical anal 뭐 그건 이제 완전 math. 그리고 마케팅이랑 뭐야 management가 네 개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고민하는 건 원래 마- 마케팅 management 쪽으로 가서 스포츠로 나가는 게 내가 그때 가서 스포츠가 진짜 좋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스포츠 management를 해버리면 다른 데는 취업하기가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럼 내 취업 시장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맞는 거는 management라는 걸 오늘 알게 됐는데 어쨌든 나도 스포츠 management에서 일하고 싶지. 근데 이 매니지 여기를 하거나 스포츠 management를 하면은 뭐 이메일만 써도 일 학년 끝나거나 일 학년 중간에도 바- 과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되면은 솔직히 management를 하고 뭐 석사 일 년 하는 거에 스포츠 management를 하는 게 더 취업 가능성을 열어놓는 게 아닐까? 다양한 회사에 그런 고민을 합니다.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고민이 되게 중구난방이라 말하기도 애매해. 그러니까 말하는 것 정리가 안 돼.
잘 먹겠습니다. 잘 데폈죠? 잘 먹겠습니다. 얘는 치킨 티카 마요네즈 해, 그거에 마요네즈 제가 추가했고요. 얘는 사실 밤잼이에요. 사과랑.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제가 지금 다음 기숙사를 좀 고민하고 있거든요. 여기 방이 조금만 더 컸어도
버틀러 코트는 타운과 가깝고 모르겠어요. 위치가 좋고 방이 커요. 근데 시설이 노후됐고 하지만 살만하겠지. 근데 여기는 시설이 정말 좋고 솔직히 새거, 제일 새거 같아, 빌딩은.
근데 이제 학교에 아마 수업하는 데서 조금 멀고 거기보단 그 기숙사에 비해서는 그리고 방이 좁고 근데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내가 아침에 못 일어나는 사람도 아니니까 조금 멀어도 상관없어 솔직히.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계속.
레전드다 너도.
나 진짜 살을 빼야 되는데 나는?
응.
근데 내가 살을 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아, 마라 로제 떡볶이랬나?
맛있어? 어.
이 여자 뭐야.
맛있겠.
짜장밥과 만두와 비빔면. <laughs> 대박. 방금 뚜껑에 붙어있는 거 좀 먹어봤는데 맛있음. 맛있겠다. 오랜만에 파스타 같은 파스타를 먹고 싶어서 그냥 만들어봤습니다. 어떠, 뭔가 많이 넣고.
So that we can check everything is right. That you've got. Oh, we're not going to get through this. As he leaves, I announce that he's leaving.
빨리 끝내.
There's pictures with him afterwards. He'll be in his ceremonial outfit. He'll have his big sword.
이게 살짝 정대만미가 <laughs> 넘긴 게 나은 것. 숙주 넣고 고추장 파스타를 했더니 쫄면 같아 보여요. <laughs> 얘는 치킨 너겟. 근데 냄새도 뭔가 쫄면? 마지막. 음.
음, 맛있어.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어, 근데 자국 났을 것 같아. 날씨 미쳤다. 저녁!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베이컨이랑 숙주 넣고 비빔밥 느낌. 얜 불닭만두 처음 먹어볼게요. <laughs> 음, 매워. 음, 맛있어. 음.
와, 맛있겠다. 와, 성찬이 형 이제 빠른데. 와, 나 보스 안에다. 와, 대박. 하나씩 드시죠. 일단 하나씩 들고. 아, 하나씩 이거 드시죠. 뚝배를 드시죠. 뚝배를 들어가. 와.
맛있겠다. 미역줄기. 좀 오래됐는데요. 그냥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오월달, 오월달에? 네, 맞아요. 맞죠? 네. 오. 구월달에도 애들 보자마자 기억해줘가지고.
이 가위로 조사서 딸기 우유를 만들어 봤어요. 존마탱. 점심. 오늘은 Business Behaviors. 어제 Finance 봤고요. 근데 원래 잘 본 느낌이 나면 개망하는 거 아시죠? 어제 그런 느낌이 나서. 근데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아니, 어디를 손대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하도 모의고사를 많이 봐서 그런가. 저 떨면 안 되는 팬미팅 저거 언제 끝낼 수 있을까?
이거 소금빵이다.
일단 콩콩팥팥 좀 볼게요.
내 광주.
끝났다. 미친 소비를 함. 시험 끝났다고. Yes. 개 맛있을 것 같아. 아니, 햇빛이 너무 들어와요.
아이롱.
아,
그녀의 목소리가 안 들린다.
아, 씨. 아, 왜 컴퓨터 왜 안 돼? 되지? 아, 짜증나. 아, 진짜 미쳤다. 응, 응. 해봐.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우! <laughs> 안 되겠다. 아니, 햇빛이 너무 세서 커튼을 열 수가 없는 건 정말 처음인데요. 아니, 처음이 아니고 요즘 항상 그러긴 하는데요. 너무 당황스러워. 나... 제가 금요일 날 런던을 가거든요. <laughs> 이제 어딜 가야 돼? Oh no. 갈 곳은 많지. 여기에 더 올 게 있어요?
저주는 레몬 케이크인가 뭐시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치즈케이크! 아까 치즈케이크라 그랬던 것 같은데.
네, 치즈케이크 그럴 거예요.
와씨. 이게 무슨 맛, 무슨 일이야, 이거 짬뽕.
부장이 너무 예뻤어요. 부장? 그때 그러니까 동아리 부장이 너무 예뻤어요.
빅토리아 가기 전에 제가 아는 곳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버렸어. 여름 런던 확실히 화이팅이 넘치는구만. 그래, 이게 런던이지. 나에게 런던이 이런 거였다고.
지금 초등학교 때 보고 본 적 없는 친구를 만나러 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좀 애매해요. 싫은 것 좀 반가울 것 같긴 해. 근데 초등학교 때도 사실 잘 놀았던 친구는 아니거든요. 막, 막 완전 친해가지고. 그래도 엄마들끼리는 아는 느낌? 친구 선물을 샀어요. 사실 오늘 제가 버스가 cancel돼서 제가 늦은 거거든요. 쿠로미로 샀어요. 제, 제 아내는 그 친구가 뭔가 이미지가 쿠로미를 닮았거든요.
어, 담기지도 않아. <laughs> 예쁘게도 안 돼.
물컹한 파키모 느낌인데?
어.
Your driver will keep you updated with your driver and other people around you throughout the journey, and be mindful of other passengers' personal space.
못할 뻔했어요. Last chance라고 하는 거 못 듣고. 와, 씨, 한 명 안 갔으면 못 갈 뻔.
C C T V is in operation on this vehicle for the purpose of passenger safety and security.
좆될 뻔했다. 와, 어, 오늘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많아.
Sexual harassment or any kind of antisocial behavior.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랑. 도착! 러프버러 도착! 지금 시간 열두 시. 딱 열두 시. 어, 이렇게 뭐 많이, 뭐가 많이 열었지? Summer ball 뭐 그런 거 아직도 하는 건가? 저는 집에 걸어갑니다. 사실 십 퍼센트 남았거든요? <laughs> 거짓말 같다. 내가 오늘 런던에 갔다 왔다는 게. 어제, 어제야. 열두 시 십육 분이거든요, 지금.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 나 지금 집에 온 것 같은데? 내가 오늘 뭘 하고 온 건지 도대체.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뭔 행사를 하나 본데요? 자고 일어나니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진짜 레전드야.
찍는 걸 까먹었다. 야미.
Oh yes. 이게 근데 하얀색인데 열 때문에 오른 그, 그 색깔이 예쁜데. 립밤이 없는데 마지막 남은 립밤이에요. 투명한 립밤 다 썼더라고요. 아니 다 쓴 건지 없어진 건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배달의 유혹을 뿌리치고 가격으로, 가격에서 뿌리쳐짐. <laughs> 밥을 만들었다. 혹시 모든 노래에 뮤비가 있는 거야, 라이즈 이번 앨범? The first 앨범이면 그동안 앨범이 없었어? 아, 진짜야, 뮤비가 다 있나 봐. 정규가 처음인가? 잘 먹겠습니다. 버섯이 익은 걸까? 전혀 안 익은 것 같지만 그냥 먹어.
아 근데 나 그 성찬 씨가 krump 할 때마다 난 살짝 krump만 보면 무한도전에서 찬열 씨가 krump 그걸 춘다고 해야 돼? 하시는 그, 그 장면밖에 생각이 안 나 자꾸.
마늘빵, 피자빵, 만두, 밤잼 넣은 우유.
오케이?
봤어!
그럼 굳이 그냥 뭐 해명 굳이 해명을 해야 되네. 씨.
아, 달아. 와, 밤잼 우유 개맛있다 진짜.
신새끼 아니야 이거? 아, 대가리 아파.
마늘빵부터 한 입. 음! 아이들이 부엌에서 파티를 하는데요. 어떻게 파티를 왜 하는 거야? 오늘 또 무슨 날이야? 혹시 토트넘 우승하신 기념이에요? 부엌에서 나오지 말든가 저렇게 디제잉을 할 거면. 진심 미치겠다.